얘기 도중에 왜 갑자기 인어가 나타나는 것이야? 무섭게. 이건 그냥 인어공주일 뿐일 거야. 동화 속에 나오는. 지금 나온 게 틀림없어. 암, 그렇고 말고. 하지만 기분이 이상해요.
저를 좀 도와주세요. 제 부탁 좀 들어주세요.
어어어, 최면에 걸리기 시작한다.
제 부탁을 들어주실 수 있나요?
무슨 부탁이든 다 못 들어주겠소. 다 들어주겠으니 말만 하시오. 안 돼요. 들어주지 마세요.
좋아요. 그럼 옷을 벗고 이 접시 위에 누워주세요. 시작.
알았소. 어? 이거 뭔가 이상한데? 동화 속에선 이런 장면이 나오지 않는다고.
이 맛있는 사람 고기 냄새. 얼마만인가. 옆에 있는 소금과 참기름을 온몸에 발라주세요.
알았소.
가장 맛있는, 아니, 가장 중요한 허벅지 부분에도 좀 꼼꼼히 발라요.
알았소.
이제 배를 최대한 내밀어 주세요.
알았소.
통통하니 한 끼는 해결되겠군요. 자, 이제 내 이빨을 받으세요.
안 돼!
이렇게 맛있는 살코기는 처음인걸? 시작.
어떡하지, 어떡하지, 이를 어떡하지? 이러다가 잡아먹히겠어. 정신 차려. 지금 이 상황에서 교장 선생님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봐. 하지만 인어가 자신의 예쁜 모습에 반하게 하는 최면을 쓴단 말이야. 아무리 가까이 가봤자 인어의 얼굴을 쳐다만 봐도 다시 최면에 걸릴걸? 그리고 인어의 밥이 되겠지, 우리도. 그렇지만 지금 이 상황에선 어쩔 수 없잖아. 내가 마법으로 물속에서도 네가 계속 숨을 쉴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인어를 어떻게든 방해해봐. 알았어. 팡팡아, 도와다오.
제가 도와드릴게요. 인어야, 각오해라!
너도 금방 맛있게 먹어주지.
지금, 이, 각오해라!
가장 중요한 부분을 못 먹겠군. 날 방해하지 말고 썩 가라. 내가 돌아왔다.
잠깐.
응. 이곳을 점령하고 사람들을 마구마구 잡아먹으니까 좋으냐? 이곳이 너에게는 천국 같겠지만 너의 무덤으로 만들어주마. 네가 무슨 능력으로? 우리들이 힘을 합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. 좋아, 그럼 한번 싸워보자.